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차시에 선생님과 함께 할 작업은요, 마크라메를 이용한 화분걸이 만들기예요. 오늘 작업은 기존에 하던 책상에 어, 펼쳐놓고 하던 작업이랑은 좀 다르게 어딘가에 걸어놓고 하셔야 해요. 그래서 집에 걸어놓을 곳을 먼저 찾으세요. 먼저 찾아보시고 일어서서 작업하셔야 된다는 거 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재료부터 알아보러 함께 가볼까요? 먼저 어, 얘는 이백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긴 줄 네 개가 필요하고요. 이거는 어, 이 친구도 길긴 해요. 하지만 얘보다는 좀 짧은 백팔십 센티미터의 줄 여덟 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 우드봉 필요하겠죠. 그리고 선생님이 어딘가 걸어서 작업을 해야 돼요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걸이도 같이 챙겨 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요한 거 요거 다 만들고 나서 우리 걸 수 있는 걸이를 만들 줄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화분 내실 우리 이렇게 조화꽃 넣기로 했었죠. 이렇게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이렇게 봉지에 따로 이렇게 넣어드린 줄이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들 마크라메라는 거를 처음 접하기 때문에 매듭 연습을 먼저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연습용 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먼저 펼쳐서 연습부터 하고 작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평매듭부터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연습용 줄 사용하세요. 끝에 줄 길이를 이렇게 똑같이 맞춰 주시고요. 어, 이 친구가 자, 뒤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보세요. 여기 동그란 부분이 뒤로 돌아가서 요 안으로 이렇게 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자, 거는 방법은 항상 요렇습니다. 여기 일자 부분이 앞으로 나와야 해요. 줄을 하나 더 걸도록 할게요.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어, 요 항상 평매듭은 어, 네 줄이 있어야 돼요. 요게 기둥줄이 될 거고요. 그러고 나서 자, 보세요. 한쪽 줄을 이렇게 사자를 만들어 주세요. 사자, 요렇게 사자를 만들어 주시고 요 줄이, 요 사자를 만들어 준 요 줄이 요렇게 뒤로 돌아가서 요 안으로 요렇게 빠지는 거예요.
음, 이렇게. 자, 그 다음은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사자를 만들어서 요 줄이 여기 일자로 나와 있는 요 줄이 뒤로 돌아가서 요 구멍 안으로, 자, 요렇게 되는 게 평매듭 한 세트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잘 하실 수 있으시겠죠? 선생님이 빠른 속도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음은 평돌기 매듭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똑같습니다. 평매듭과 어렵지 않아요. 자, 뒤로 이렇게 넘어가서 고정해주고 또 뒤로 넘어가서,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요. 평돌기 매듭은 사자를 만드는 방향을 한쪽으로만 두시면 돼요. 평매듭은 사자를 이쪽에서 한번 이쪽에서 한번 이렇게 만들었죠? 평돌기 매듭은 한쪽에서만 만드는 거예요. 그 한쪽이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평돌기 매듭은 한쪽에서만 계속 만들어 주다 보면 이 친구가 이렇게 꼬아집니다. 이렇게 도는 모습 보이죠? 그래서 평매듭, 평돌기 매듭이라고 해요. 랩핑 매듭도 쓸 건데 그건 우리 만들면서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작품하러 가볼게요. 자, 가장 먼저 할 거는 이백이십 센티미터의 긴 줄 네 줄 있었죠? 그 줄을 끝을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요. 네, 이렇게 두 줄이 되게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자, 아까 우리 연습하셨죠? 위로 이렇게 뒤로 넘어가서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줄도 끝을 맞추고, 자, 긴 줄 이백이십 센티미터짜리 센티미터짜리 긴 줄은 이렇게 양옆에 두 개씩 넣을 거예요. 네, 이렇게 이백이십 센티미터짜리 줄 두 줄씩 양옆에 이렇게 놓아 줄게요. 그리고 요 백팔십 센티미터짜리 줄 여덟 줄은 요 가운데 쭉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긴 줄, 긴 줄, 그리고 짧은 줄 여덟 개, 긴 줄 네 개 걸어 보았습니다. 요거를 다 중앙으로 이렇게 모아주세요. 자, 이제부터는 평매듭을 할 건데요. 평매듭은 요렇게 네 개씩 필요했었죠. 네 줄씩 잡고, 자, 반대로 사자 만들어서 요렇게 뒤로 넘어가서 이렇게 한 세트 완성. 자, 여기 평매듭 했으면 여기도 평매듭, 각자 요렇게 평매듭 다 쭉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평매듭을 한 줄 쭉 다 해주었습니다. 다음은 요거 두 줄을 남기고 요렇게 평매듭을 할 거예요. 자, 앞에 두 줄 남기고 평매듭을 쭉 뜨면 여기도 요렇게 두 줄이 남을 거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은 평매듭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두 번째 줄 평매듭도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아까 처음에 이렇게 두 줄씩 남겼죠? 그러면 또 두 줄 요렇게 남길 거예요. 총 네 줄 남기고 여기서부터 매듭을 짓도록 할게요. 네 줄 남기고 그 다음 네 줄 가지고 마찬가지로 평매듭 짓겠습니다. 자, 요렇게 네 줄 남기고 평매듭 다 지었죠? 그럼 다음은 여섯 줄 남기고 평매듭 짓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이제 여섯 줄 남았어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섯 줄 남겼죠? 그 다음은 몇 줄 남길까요? 맞아요. 둘, 넷, 여섯, 여덟 줄 남기고 요렇게 네 개, 요렇게 네 개, 두 개만 뜰 거예요. 자, 자, 그 다음은 여기 가운데 있는 네 줄, 여기서 두 줄 잡고 여기서 두 줄 잡아서 이렇게 가운데 네 줄, 요 옆으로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줄씩 남아요. 가운데 네 줄 가지고 평매듭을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 평매듭은요, 어, 두 개를 해주세요. 여기 평매듭 하나 지었죠? 한 번 더 지어주세요. 자, 이제 평돌기 매듭을 해볼 거예요. 평돌기 매듭은 요 끝에 네 줄, 네 줄을 잡고 할 건데, 어, 여기는 오른쪽 끝부분이기 때문에 오른쪽 끝으로 사자를 만들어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높이는 여기, 어, 평매듭 두 개 해놓은 거 끝나는 부분이랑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 높네요. 네, 이렇게 맞춰주시고 여기를 계속 사자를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잡아서 열두 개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 하시다 보면은 꼬이는데 이 윗부분이 차라리 꼬이게 놔두세요. 자, 이렇게 열두 개 하시는데요. 어, 몇 개 했지? 하고 셀 때는 여기 보시면 여기 가운데 줄 요렇게 보이시죠? 요 줄의 개수를 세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했네요. 어, 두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두 개 해서 놔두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쪽 왼쪽 네 개 요렇게 잡고, 아까는 오른쪽 끝이어서 이쪽에서 사자를 만들었죠? 여기는 왼쪽 끝이라서 왼쪽으로 해서 사자를 만들도록 할게요. 이렇게 사자 만들고 뒤로 돌려서 빼주세요. 자, 높이는 마찬가지로 요렇게 얘랑 맞춰서 이렇게 세 개가 같은 높이에 오도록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얘도 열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평돌기 매듭 양쪽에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매듭이 요렇게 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 보시면 요렇게 네 줄 보이시죠? 요 네 줄을 두 개만, 두 개만 가운데 네 줄 중에서 두 개만 잡고 그 옆에 있는 두 개를 잡아서 평매듭을 맺으시면 돼요.
자, 여기는 이렇게 줄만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느슨하지 않도록 줄을 좀 팽팽히 당겨 주셔야 해요. 자, 그 다음에 요 방금 맺은 평매듭 중에 두 줄만 잡고 옆에 두 줄 잡아서 다시 또 평매듭. 또 방금, 어, 평매듭 맺은 줄 중에 두 줄만 잡고 옆에 두 줄 잡아서 평매듭. 네, 요렇게 맺어주시고요. 어, 얘는 그냥 놔두시는 거예요. 자, 요쪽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두 줄씩 잡아가면서, 어, 요렇게 네 줄 잡아서 평매듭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셨나요? 이제는 화분을 좀 담을 수 있게 오므려 줄게요. 자, 여기 우리 평돌기 매듭 맺은 요 두 줄을 요렇게 모아주세요. 여기에서 두 줄, 여기에서 두 줄, 요렇게 네 줄 잡아서 평매듭 맺어줄게요. 네, 요렇게 평매듭 맺어주고, 그 다음 여기 두 줄과 여기 끝에 두 줄 요렇게 잡아서 다시 또 평매듭. 여기도, 어, 여기 두 줄과 끝에 두 줄 잡아서 평매듭. 네, 요렇게 한 다음에요. 요 뒷부분하고 얘하고 이제 연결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 끝에 두 개와 여기 있는 두 개를 요렇게 그냥 나란히 가져오세요. 여기 있는 두 개를 나란히 그냥 가져오셔서 평매듭 맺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두 줄과 여기 있는 뒤에 있는 두 줄 또 그대로 가져오세요. 가져오셔서 요렇게 또 평매듭. 자, 요렇게 됐죠? 여기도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해줄게요. 여기 두 줄과, 어, 두 줄과 끝나는 부분 두 줄 잡아서 평매듭. 네, 요렇게 만들어 주세요. 자, 이제 요렇게 되어 있는 요 가운데를 평매듭으로 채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살짝 들어서 여기 가운데부터, 가운데 네 줄부터 평매듭을 맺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평매듭 맺고 한 세트예요. 그 다음에 두 줄만 잡아서 요렇게 맺어주세요. 자, 또 두 줄만 잡아서 두 줄만 잡아서 자, 이제 어, 여기 요렇게 삼각형 안쪽을 좀 채워줄 건데요. 어, 가운데 있는 네 줄 요렇게 잡아서 평매듭으로 시작할게요. 이렇게 잡아주고 옆에 있는 두 개. 네, 얘는 끝까지 할 거 아니고요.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요렇게 잡아주시고 또 여기 이제 두 줄과 옆에 있는 두 줄 잡아서 자, 요 채워주면 이제 요 친구를 요렇게 오므릴 거거든요. 자, 요거 오므리려면 뒤로 돌리셔야 돼요. 자, 이 친구를 뒤로 돌려서 여기서 오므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러분들 하실 거는 wrapping 매듭이에요. 자, 보시면 자, 줄 중에 하나를 꺼내서 자, 잘 보셔야 돼요. 요렇게 반을 접어서 같이 오므리세요. 요게, 요게 하나 남아 있어야 돼요. 자, 긴 줄 하나를 잡아서 요 친구로 요렇게 돌려줄 거예요. 돌릴 때 여러분들이 평매듭 맺어 놓은 거, 어, 거기 끝부분에서 맞춰서 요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당겨서 팽팽하게 이렇게 돌려줄게요. 선생님은 이렇게 일곱 번 돌렸습니다. 일곱 번 돌린 다음에요. 요 줄을 여기 아까 처음 만들어 놓은 고리 있죠? 고리 안으로 요렇게 넣으세요. 넣으시고 우리 요 고리의 끝부분 여기 요렇게 달랑달랑 있는 거 있죠? 요거를 요렇게 당겨 주시면 당기면 얘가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네, 요렇게 안으로 쑥 들어가게 당겨 주신 다음에 여기 당긴 요 끝부분을 요거 조금 안쪽에서 잘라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얘를 좀 안으로 이렇게 넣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깔끔해졌죠? 자, wrapping 매듭까지 마무리 지어봤고요. 어, 이제는 여기를 좀 잘라주셔야 되거든요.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라주고 나면 집에 어, 고운 빗 있으시죠? 빗으로 요 끝부분만 요렇게 빗어주시면 돼요.
자, 선생님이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는 전체를 다 빗질을 한 거예요. 네. 그런데 요거 조금 엉키고 해서 여러분들 좀 힘들 것 같아서 여러분들은 요렇게 끝에만 살짝살짝 빗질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 아니면 또 다른 방법은 여기를 다 요렇게 풀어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요 밑부분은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시고 싶으신 대로 하세요. 전체를 다 빗질하는 방법, 끝에만 살짝 빗질하는 방법, 그리고 요거 꼬인 거를 다 풀어주는 방법. 선생님 요거 꼬인 거 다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전체 빗질 할 때는요, 요렇게 다 풀어준 다음에 빗질 하셔야 돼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 벽에 걸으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벽걸이용 줄 드린 거 있습니다. 요거 그냥 가볍게 묶어 주시는데 양쪽 길이 어, 비슷하게 만들어서 네. 자, 요렇게 그냥 가볍게 한 번씩 묶어서 걸어주시면 되고요. 어, 끝에 친구도 길이 맞춰서 자르고 요 끝에만 살짝 풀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자, 이제 꽃을 담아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런 꽃 가지고 계시죠? 자, 이거를 지금 다 꽂을 건 아니고 두 개 정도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나머지를 꽃다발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꽃다발을 만든 다음에 이 꽃다발을 한꺼번에 이렇게 꽂아주세요. 처음에 두 개 남긴 거 있었죠? 요 두 개 남긴 거를 요 뒤쪽으로 이렇게 조금 높이가 올라오게 이렇게 꽂아주시면 네, 자연스럽게 꽂혀요. 자, 이렇게 마크라메를 이용한 화분걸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마크라메를 처음 접해서 조금 어렵다고 느끼셨죠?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선생님 하는 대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하시다 보면 어, 복잡하지 않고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